왜 플래시를 켜?
안 켤게요. 안녕하세요, 수영꽃입니다. 오늘 저는 카메라 감독만 하려요. 이렇게 흔들려도 양해 부탁드려요. 오늘은 저희가 이런 암, 입이 벌려지는 까마귀, 저희도 어디서 배운 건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음. 음.
준비물 소개부터. 색종이 한 장이면 끝인, 잠만요. 보라색, 아니 보라색이 파, 파랑색으로 보이는 거는 기분 탓?
어쨌든 아무 색깔이나.
친, 실친과 하는 거예요. 실친, 실제 친구랑. 저, 제가 이 사이다 크림을 먹고 있어서 발음이 이상할 거예요.
<laughs> 이건 말해줘.
<laughs> 네.
난 많이 참. 예.
이렇게 일단 세모를 접어주시고 펴주세요. 반대 방향도 세모를
어, 잠깐만. 어, 아니야, 나 이거 어떡해요. 아, 색종이 잘못됐나봐.
아, 괜찮아. 접어주시고 펴주세요. 버리면 돼요.
땡땡땡.
펴주시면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아실 거예요.
아이스크림.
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
어, 잠깐만, 얘, 얘는 어떻게 얘는 이쪽으로 해야겠어.
<laughs> 제 친구가 살짝 <laughs> 거들감을
<laughs> 아, 나 왜 웃음이 나오는 거지?
<laughs> 저희들이 진짜 사이 좋아요.
그래. 자, 반대쪽.
음, 펴주시고 보시면 이렇게, 잠깐만요. 이렇게 되실 거예요. 근데 막 반대쪽으로 좀 막 이렇게 해서 보시는 분들 있지만 이 아랫부분을
이렇게 접어줘. 이렇게 접어?
아니
얘는 잠시만요. 이것을 접었다.
이렇게 접어주세요.
끝. 끝. 아이스크림 접기는 어, 끝내주죠. <laughs> 어, 야, 나 이거 어떻게 얘가 안 맞는데? 아, 괜찮아.
안 맞아? 그냥 해. 그리고 이제 음, 이 부분이 제일 어려워하더라고요.
어, 엄청 쉬워요.
진짜 쉽거든요. 왜 제가 세모를 세모 두 번 접냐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있을 것 같은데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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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펴서 할래.
네.
자, 자, 여기.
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두 번은 접으면 이렇게만 하면
조용히 해!
잠시만요. <laughs> 아, 잠시만요. 아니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면 바로 이게 접혀서 좋은 것 같아요.
여기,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것을 잡고, 잡고, 이거 딱,
그리고 딱 이렇게 하고 이 위에 안, 위 아니면 아래다 이렇게 네.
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것을 살짝 펴줍니다.
네.
그리고 이거 뒤에 것을 눌러주세요.
이걸 접어요.
그럼 왕관처럼 됩니다.
네, 왕건지보리 씌울 거야. 일로와, 휴지한테 씌우자.
안 돼.
쩐짜잔 휴지왕. <laughs> 저희가 살짝 미친 짓을 잘해서.
자,
아, 나 팔 아파. 야, 내 거, 씨.
아, 쏘리. <laughs> 자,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,
음, 이게, 이거를 이렇게 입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큰 입이에요. 작은 입은 다음에 시간 나면 올릴게요.
자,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, 응? 응? 접어.
음, 이렇게 접어주세요.
입을 삐뚤, 삐뚤게.
그리고 얘도 입을 삐뚤게 고정시켜주세요.
이렇게. 자, 그리고 반대쪽도 앞으로 접으셔야 돼요. 뒤로 좀 큰일 나요. 망해요. 자, 이렇게 접으면,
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이제 아까 말, 아까 보시다시피 얘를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약간, 어, 눌러주시면, 야, 너 왜 이렇게 입을
됩니다. 이거 네가 접은 건데.
나 그냥 해.
알아.
자,
그리고 이제 얘를 이렇게 양쪽 다 해주세요.
이렇게 접어줍니다.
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딱 반을 접어주시면
그리고, 어, 어, 이렇게 뒤로 이렇게 됩니다. 카, 카.
까, 까 거리는 걸 만드실 거 이렇게
잠시만요. 눈도 같이 그려.
작은 종이로 하시면
자, 작은 까마귀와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작은 까마귀가 생긴답니다. 바이바이. 인사해주세요. 틴트 바르기 다음에 올릴게요. 빠이빠이.